<clears throat> 어, 작년 시월부터 올 칠월까지 그리고 연이어서 십이월 말까지 제자반, 사역반을 힘겹게 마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laughs> 무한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를 옮긴 이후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것이기도 하고 또 당초에 옮기게 된 이유도 작은 교회에서 교회의 성장과 함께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을 만나고 싶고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생활적인 측면에서 직장에서 어, 성공하지 못하고 있었고 가정에서도 여러 가지 어려운 어, 부분들이 있어서 하나님께 이 문제들을 해결받고 더 근본으로 내려가고 싶은 마음이 강하였습니다. 기도를 그렇게 열심히 하여도 도무지 들어주시지 않으시는 하나님, 세상에서 열심히 살고자 기를 쓰고 노력해도 있던 자리도 빼앗기는 무능함, 제자반 집사님들 중 다섯 분과 함께 사역자반을 하게 되어 동질감이 많았습니다. 교재 내용도 제자반이어서, 제자반에서의 것과 맥을 같이 하는 것이어서 제자반에서 연속성이 있다고 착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신앙의 기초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들을 다시 듣게 되었습니다. 나는 과연 믿고 있는 것인가? 도대체 믿음이란 무엇인가? 어, 신앙의 초창기에 어, 무엇인가에 쫓기듯이 예수를 시인하기에 급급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어, 그때에 비해 그나마 지금은 많이 여유가 있어지고 단단해진 나 자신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런 도전적인 질문들에 상당히 자신감이 생겨 있었습니다. 어, 다음으로 자기 중심성입니다. 어, 예수를 주라 시인하는 것은 자기 중심성을 버리는 것입니다. 내가 올바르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예수가 필요한 것이 자기 중심성입니다. 알게 모르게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나는 내 일터와 가정에서 최선을 다하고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왜 잘 안 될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잘 안 됨이 더욱 크고 지속되었기에 해답이 절실하였습니다. 결론은 내가 예수를 올바로 믿고 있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 자기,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제 저의 머리와 마음을 짓눌러왔던 패배감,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서 조금은 자유로워진 것 같습니다.
어, 옥한흠 목사님의 평신도를 깨운다라는 책, 깨운다라는 책을 부교재로 사용했습니다. 교회의 형제 자매들에 대하여 소극적이었던 시각이 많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어, 신앙생활을 시작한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어, 영락교회, 주님의 교회, 미국에서의 한인교회를 다니면서 교회의 역할은 어, 일주일을 세상 가운데 살다가 심신에 지친 성도들을 위로하고 새 힘을 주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일부 열심을 가진 성도들이 안수집사 장로가 되어 리더 그룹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이런 생각을 많이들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믿는 자는 그리스도의 제자이며 그에 합당한 믿음과 생활이 필요합니다. 저 스스로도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교회와 이웃과 일터에 대한 사명에 충실할 것을 생각하면서 교회 안에서 소그룹을 통하여 서로 돌아봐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일이 얼마나 절실한 것인지 잘 느끼게 되었습니다. 믿음에 신실한 분들을 만나게 되어 너무 감사했습니다. 저는 말만 앞서고 참 게으른 사람입니다. 늘 흔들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같이 한 다른 다섯 분의 생각과 선한 행실은 늘 저에게 도전이 되었고 이분들과의 깊은 교제를 통하여 위로를 받고 새 힘을 얻었습니다. 지난 시간 동안 주일이 많이 힘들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다시 없는 신앙 성장을 위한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믿음에 신실한 훌륭한 형제 자매님들과 앞으로 이 컴앤씨 교회에서 함께할 수 있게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